안녕하세요. 기초영어 강사 어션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헷갈리는 영어 표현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강의에서 알아볼 문장은 저는 결혼했어요. 저는 2019년도에 결혼했어요. 나는 너를 믿어. 다시 말해, 나는 네 말을 믿어. 그리고 너는 신을 믿니? 저는 아침 일찍 깼어요. 7시에 저를 깨워주세요. 나는 대구에서 살았었어. 나는 밤에 일하는 것에 익숙해. 이런 문장을 만들어 볼 거거든요. 사실 영어에서는 존댓말 또는 반말 개념이 강하게 있지 않기 때문에 저는 또는 나는이 같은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예문 보도록 할게요. 먼저 저는 결혼했어요 라는 문장과 저는 2019년도에 결혼했어요 라는 문장을 말해 볼 거거든요. 저는 결혼했어요 라는 말은 현재 내가 결혼한 상태다 라는 말이에요. 그리고 저는 2019년도에 결혼했어요 라는 말은 2019년도에 내가 결혼식을 하고 또는 혼인신고를 하고 결혼을 했다. 약간 그런 어감에서 말하는 것이겠죠. 그러면 잠시 시간 드릴 테니까 1번이랑 2번 한번 적어주세요. 먼저 married 라는 단어가 있는데 이 단어는 결혼한 또는 기혼인이라는 뜻의 형용사예요. 그런데 내가 현재 결혼한 상태다라고 현재의 상태에 대해서 말할 때 가장 많이 쓰는 동사는 비동사거든요. 한국말로 말하면 저는 결혼했어요 라는 것이 과거적인 느낌처럼 느껴지지만 영어에서는 현재 내가 결혼한 상태라고 말할 때는 비동사의 현재형을 쓰셔야 돼요. 따라서 I am 형용사라고 말하면 나는 형용사해 또는 저는 형용사해요 라는 뜻이거든요. I am 다음에 married 라는 형용사를 써서 I am married 또는 I am 줄여 I'm married 라고 말하면 저는 현재 결혼한 상태예요 라는 말이 돼요. 그게 우리 한글로 의역을 하면은 저는 결혼했어요 라는 말이 되는 거예요. 현재 내가 결혼한 상태다, 기혼인 상태다 이런 말을 할 때는 비동사 am과 형용사 married를 함께 써서 be married 라고 말씀하시면 되는 거예요. 주어가 나기 때문에 I am married 또는 I'm married 라고 말씀하시면 돼요. 한국어로는 결혼했어요 라고 과거처럼 들리지만 실질적으로 내포된 뜻은 현재의 내 상태를 말하는 거기 때문에 비동사 현재형을 써야 된다는 것 꼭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2019년도에 결혼했어요 라는 것은 2019년 정확하게 언젠지는 모르겠지만 결혼하기 전과 결혼한 후로 나눠지죠. 결혼하기 전에는 결혼을 하지 않은 상태였는데 결혼을 하고 나서는 결혼한 상태가 되었어요. 그럴 때 결혼을 안 했다가 결혼하는 걸로 변화를 할 때는 어떤 동사를 쓰냐면 get이라는 동사를 써주거든요. Get 다음에 형용사를 써주시면 형용사해지다, 변화가 생기는 거예요. 결혼을 안 했다가 결혼을 한 걸로 변화가 생기는 거거든요. 따라서 get 다음에 married를 써서 get married 라고 말씀하시면 결혼을 안 했다가 결혼하다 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2019년도의 어떤 시점에 결혼을 안 했다가 결혼한 걸로 바뀌었기 때문에 이때는 비동사랑 쓰는 게 아니라 get married 라고 쓰는 거죠. 이렇게 이해를 하셔도 되고 아니면 get married 라는 표현 자체를 결혼을 안 했다가 결혼한 상태로 바뀌는 그 결혼하다라는 뜻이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은 어느 정도 쉽게 말씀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런데 내가 결혼을 안 했다가 결혼한 상태로 바뀐 그 시점이 과거의 시점이죠. 그렇기 때문에 과거형으로 써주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get의 과거형이 got 이기 때문에 I got married 라고 쓰시고 그 뒤에 2019년도에 라는 말을 써주시면 돼요. 몇 년도에 라고 말할 때는 전치사 in과 함께 쓰거든요. 따라서 in 연도라고 말하면 어떤 연도에 라는 뜻이 돼요. 2019년이 2019 또는 2019 또는 2019 이라고 말을 하기 때문에 I got married in 2019 또는 I got married in 2019 또는 I got married in 2019 이라고 말씀하시면 돼요. 이처럼 내가 결혼한 상태다, 현재의 상태를 말할 때는 비동사와 형용사를 함께 써서 I'm married 라고 말씀하시면 되고, 내가 몇 년도에 결혼했다 라고 말씀하실 때는 I got married in 연도 이렇게 말씀하시면 돼요. 좀 더 나아가서 나는 몇 년 전에 결혼했다 라고 하면 I got married 얼마 years ago 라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이처럼 비슷하지만 다른 의미를 내포한 표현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헷갈릴 수가 있거든요. 이럴 때는 그 개념 또는 그 구조를 이해하셔도 되고, 표현 자체를 잘 알아두셔도 되고, 아니면 예문을 통해서 비교해서 알아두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특히 비슷한데 헷갈리는 표현 같은 경우에는 예문을 비교하면서 알아두시면 조금 더 정확하게 쓰실 수가 있어요.
다음으로 나는 너를 믿어. 다시 말해 나는 네 말을 믿어. 이런 표현과 너는 신을 믿니? 이런 표현을 만들어 볼 거거든요. 그러면 나는 너를 믿어 이것과 너는 신을 믿니? 이것도 한번 써주세요. 나는 너를 믿어 또는 나는 네 말을 믿어 이런 말은 지금 상황에서 어떤 사람이 한 말을 듣고 아, 나는 네 말을 믿어 이런 말을 할 때 많이 쓰이는 표현이거든요. 한국말에서는 누구를 믿는다 이런 말을 할 때 같은 표현으로 쓰는데 영어에서는 내포된 의미에 따라서 조금씩 다르게 써요. 먼저 believe 사람이라고 말하면 누구의 말을 믿다라는 뜻으로 주로 쓰이거든요. 지금 많은 분들이 I believe in you 또는 I trust you 이런 걸 많이 써주셨는데 I believe in you 또는 I trust you 이거 같은 경우에는 그 사람을 신뢰한다라는 뜻이에요. 어떤 특정 상황에서 그 사람 말을 믿는다 이런 느낌보다는 평소 때 신뢰한다 또는 지금 나는 너를 신뢰하고 있다 이런 어감으로 주로 쓰이기 때문에 그냥 난 네 말 믿어라고 할 때는 believe in 또는 trust가 아니라 believe 사람이라고 바로 쓰셔야 돼요. 따라서 나는 네 말 믿어 이렇게 가볍게 좀 말할 때는 어떻게 말한다? I believe you 라고 말씀하시면 돼요. Believe 다음에 사람을 그냥 써버리면은 나는 누구의 말을 믿는다. I believe you. 나는 네 말 믿어. 이런 말이 되는 거예요. 근데 누가 어떤 말을 했는데 내가 못 믿겠어. 그러면 I don't believe you 라고 말씀하시면 되죠. 근데 지금 많은 분들이 I believe in you 이걸 써주셔가지고 제가 말씀드리자면 I believe in you 라고 말하면은 그것은 나 네 말 믿어 이런 뜻보다는 나는 너를 신뢰해 약간 이런 뜻이 강해요. 그리고 너는 신을 믿니? 라는 문장을 만들어 볼 텐데 질문이죠. Believe 다음에 사람을 쓰면 누구의 말을 믿다라는 뜻이고 believe in 다음에 사람을 쓰면은 누구를 신뢰한다라는 뜻으로 주로 쓰이고 believe in 다음에 신이라든지 귀신이라든지 이런 것을 언급하면은 어떤 것의 존재를 믿는다라는 말이 돼요. 우리가 신을 믿는다는 것은 신이 직접 나한테 말해주는 것을 믿는다라는 뜻이 아니라 신의 존재를 믿는다라는 뜻이죠. 우리가 신을 믿는다는 것은 신이 나한테 직접 와서 말을 해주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believe God 이렇게 쓰시면 안 돼요. 따라서 believe in God 이라고 말해야지 신의 존재를 믿는다 이런 뜻이 되기 때문에 종교적으로 신을 믿는다 또는 나는 그냥 신이 있다고 생각한다 이렇게 말할 때는 believe in God 이라고 말씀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냥 believe God 이라고 말하면 실제로 신이 내 눈앞에 나타나서 나한테 말을 해야지 I believe God 이라고 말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believe God이라는 표현은 거의 쓰지 않고 believe in God 이라고 쓰셔야 됩니다. Believe 명사랑 believe in 명사는 쓰임 자체가 많이 다릅니다. 한국말로는 무엇을 믿다라고 똑같이 쓰는데 영어에서는 의미하는 바가 다르기 때문에 다르게 쓰는 거예요. 그래서 너는 신을 믿니? 라고 질문할 때는 어떻게 한다? Do you believe in God? 이라고 질문하시면 돼요. 사실 이 질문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많이 쓰는 질문, 충분히 대화에서 나올 수 있는 질문이기 때문에 통째로 외워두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Do you believe in God? 이라고 말하면 너는 신의 존재를 믿니? 너는 신을 믿니? 그런 뜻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나는 신을 믿어는 영어로 뭘까요? 나는 신을 믿어는 I believe in God 이 되겠죠. I believe God 아니고 I believe in God이 되는 거예요. 이처럼 believe 다음에 명사가 바로 오는 것, 그리고 believe 다음에 in 명사가 나오는 것 구분해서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다음으로 저는 아침 일찍 깼어요 라는 문장과 7시에 저를 깨워주세요. 7시에 깨워줘. 그게 나 깨워달라는 거죠. 이런 문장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이때는 잠에서 깨다라는 표현을 알고 계시면 좋거든요. 잠에서 깨다가 영어로 뭘까요? 잠에서 깨다가 영어로 wake up 이에요. Wake up, 빠르게 발음하면 wake up 이죠. Wake up이 잠에서 깨다예요. 근데 우리 get up이라는 표현도 많이 쓰잖아요. Get up은 잠에서 깨고 잠자리에서 나오는 것까지를 포함하는 게 get up이에요. Wake up과 get up도 사실 정확하게 따지면은 조금 어감의 차이가 있다. 근데 제가 잠자리에서 일어났다 이런 말을 한 게 아니라 아침 일찍 그냥 깼다 이 말을 했으니까 저는 wake up이라는 표현을 한번 써서 예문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사실 wake up이랑 get up이 동시에 일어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비슷하게 쓰일 수도 있고 상황에 따라 다르게 쓰일 수도 있어요. 내가 아침 일찍 깼다는 것은 과거에 일어난 일이죠. 따라서 과거형을 써주셔야 되는데 wake의 과거형이 woke예요. 따라서 I woke up 이라고 말하면 나는 깼어. 나는 잠에서 깼어. 이런 말이고 그 뒤에 아침 일찍이라는 표현을 써주시면 되는데 아침 일찍이라는 뜻의 부가적 설명이 영어로 뭐냐면 early in the morning 이에요. Early in the morning.
따라서 I woke up early in the morning 이라고 말하면 나는 아침 일찍 깼어요 라는 말이 돼요. 이렇게 I woke up 완벽한 문장 다음에 부가적 설명을 덧붙여서 문장을 확장시킬 수가 있죠. I woke up early in the morning 이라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7시에 저를 깨워주세요 라는 예문을 만들어 볼 건데 wake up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자기가 스스로 깨는 거를 많이 말해요. 그래서 I woke up early in the morning 하면은 내가 아침에 딱 깼다 약간 이런 느낌이 있어요. 뭐 알람 듣고 깼을 수도 있지만. 근데 7시에 저를 깨워주세요. 이거는 내가 깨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이 나를 깨우는 거죠. 이럴 때는 어떤 표현을 써야 되냐면 wake 사람 up 이라는 표현을 쓰셔야 돼요. 그냥 wake up 이라고 말하면 잠에서 깨다, 깨다라는 뜻인데 wake랑 up 사이에 사람이 들어가 버리면 뜻이 바뀌어 버려요. 어떻게 되냐? 누구를 깨우다. 누구를 깨우다 라는 뜻으로 바뀌어 버리거든요. 따라서 나를 깨우다는 영어로 wake me up이 되는 거예요. Wake me up 이라고 말하면 나를 깨우다 라는 뜻이에요. 근데 7시에 저를 깨워주세요 라는 말은 명령문으로 쓸 수 있거든요. 그냥 동사 원형이라고 말하면 너무 명령조니까 부탁조였죠. 그러면 please를 써주시면 좋아요. Please 동사 원형이라고 말하면 동사 원형 해주세요. 이런 뜻으로 자주 쓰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please wake me up 하면 저를 깨워주세요 라는 뜻이고 몇 시에 라고 할 때 시간 앞에 전치사 s죠. 따라서 at 7 이라고 말하면 7시에 라는 뜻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 연결해서 please wake me up at 7 이라고 말씀하시면 저를 7시에 깨워주세요 라는 말이 되는 거예요. 이처럼 wake up, wake 사람 up 굉장히 비슷하게 생겼지만 뜻이 완전히 다르죠. 예문을 통해서 잘 구분해서 알고 계셔야지 제대로 쓰실 수가 있는 거예요. Wake up, 잠에서 깨다. Wake 사람 up, 누구를 깨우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나는 아침 일찍 깼어 또는 저는 아침 일찍 깼어요 라고 말할 때 I woke up early in the morning 이라고 말씀하시면 되고 7시에 저를 깨워주세요 라고 말할 때 Please wake me up at 7 이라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나는 대구에서 살았었어 라는 문장과 나는 밤에 일하는 것에 익숙해 라는 문장을 만들어 볼 건데, 나는 대구에 살았었어 라는 말은 과거에는 대구에서 살았었는데 지금은 대구에 살지 않고 다른 곳에 산다, 이런 뜻까지 내포한 표현이에요. 내가 과거에는 했었는데 지금은 그렇지 않다 라고 말할 때 어떤 표현을 쓸까요? I've been to 대구는 내가 대구에 가본 적 있다. 살았다는 느낌은 전혀 없고 나는 그냥 대구 가본 적 있다, 이런 말이에요. 대구에 한 번도 안 가본 사람도 있잖아요. 근데 대구 가본 사람도 있죠. 나 대구 옛날에 가봤는데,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그때 I've been to 대구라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과거에는 했는데 지금은 하지 않는다라는 표현. Used to 동사 원형. Used랑 to가 연음이어서 used to라고 발음이 돼요. 따라서 used to 다음에 동사 원형을 쓰시면 무엇을 하곤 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과거에는 했는데 지금은 안 한다. 이런 뜻까지 포함한 표현이에요. 과거에는 했는데 지금은 더 이상 하지 않는다. 이런 말 할 때 used to 동사 원형이라고 말씀하시면 돼요. 주어 상관없이 주어 used to 동사 원형이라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그 뒤에 대구에 살다라는 표현만 덧붙여 주시면 되죠. 대구에 살다가 영어로 live in 대구죠. Live in 대구. 그게 대구에 살다이기 때문에 I used to live in 대구라고 말씀하시면 돼요. I used to live in 대구라고 말씀하시면 과거에는 내가 대구에 살았었는데 지금은 대구에 살지 않는다라는 말까지 다 들어있는 표현이에요. 만약에 그냥 과거형으로 I lived in 대구라고 말해도 충분히 그 뜻이 될 수는 있어요. 그런데 내가 지금은 거기 살지 않는다라는 말까지 확실하게 해주고 싶다. 그럴 때는 I used to라는 표현을 써서 I used to live in 대구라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나는 밤에 일하는 것에 익숙해 라는 말을 해볼 텐데, 무엇을 하는 것에 익숙하다라고 말할 때 쓰는 표현과 무엇을 하곤 했다라고 말할 때 쓰는 표현이 생김새가 굉장히 닮아서 헷갈리거든요. 그런데 사실 무엇을 하곤 했다 또는 과거에는 무엇을 했는데 지금은 하지 않았다라고 말할 때 쓰는 used to 동사 원형과 무엇을 하는 것에 익숙하다라고 할 때 쓰는 표현은 닮았지만 구조적으로는 완전히 다른 개념이거든요. 하지만 생김새가 비슷하니까 같이 비교하면서 알아두시면 좋아요. 무엇을 하는 것에 익숙하다라고 말할 때는 어떻게 쓰냐면 Be used to 동사 ing 구조를 써주시면 돼요. 비동사 다음에 used to 쓰고 그 뒤에 동사 ing를 쓰시면 동사 하는 것에 익숙하다라는 표현이에요. Used to 동사 원형, 무엇을 하곤 했다. 과거에는 무엇을 했는데 지금은 더 이상 하지 않는다 이런 뜻이고 be used to 동사 ing는 무엇을 하는 것에 익숙하다라는 완전히 다른 뜻이에요. 이것도 비교해서 알아두시면 좋아요. 그러면 내가 밤에 일하는 것에 익숙하기 때문에 I am used to 동사 ing 구조를 써주시면 돼요. 그 뒤에 밤에 일하는 것이라는 뜻의 표현을 써주시면 돼요. 밤에 일하다라는 표현을 가지고 동사 ing 형태로 바꾸면 밤에 일하는 것이라는 뜻이 되거든요. 밤에 일하다가 영어로 work at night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밤에 일하는 것은 working at night이 되거든요. 이것을 연결해서 I am used to working at night 또는 I am 줄여 I'm used to working at night 이라고 말씀하시면 돼요. 사실 이 두 가지 표현은 패턴으로 알아두시면 좋은데 I used to 동사 원형, 나는 과거에 무엇을 했었는데 지금은 더 이상 하지 않는다 라는 표현으로 또는 패턴으로 알고 계시면 되고 I am used to 동사 ing 또는 I'm used to 동사 ing 이 표현은 무엇을 하는 것에 익숙하다라는 뜻의 표현 또는 패턴으로 알아두시면 됩니다. 그 패턴의 단어를 바꾸면서 다양하게 응용할 수가 있겠죠. 이처럼 헷갈릴 수 있는 표현 같은 경우에는 구조를 통해서 비교해서 아시던지 아니면 표현 자체를 비교해서 아시던지 아니면 예문을 비교해 가면서 잘 구분해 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예문을 통해서 이런 말을 할 때는 이런 형태로 쓰는구나, 이런 말을 할 때는 이런 형태로 쓰는구나, 이렇게 잘 구분해서 알아두시면 조금 덜 헷갈릴 수가 있을 거예요. 다양한 표현을 예문을 통해서 비교해 가면서 학습해 보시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이번 강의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